오늘은 4월 13일입니다. 식재 4년차인데요. 아직도 이제 성목이 아니고 유목에 해당되겠죠. 그래서 이제 못 받은 저희 그 수형이 8m 수형인데, 예, 못 받은 가지도 뭐 지금 이렇게 받으면 되거든요. 이렇게 이제 4년째 됐는데, 예, 이쪽 편으로 가지를 못 받았거든요. 제일 아래 일단 오른쪽에 가지를 못 받았어요. 그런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잎눈 이렇게 나왔거든요. 나와서 이제 잎눈 요거를 이제 가지로 길게 받기 위해서 꽃눈을 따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양분이 아무래도 꽃눈을 따주게 되면 꽃눈으로 갈 양분들이 이 가지 끝으로 가겠죠. 이렇게 해서 이제 가지가 이렇게 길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렇게 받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적화의 또 중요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이제 그 나무 요거는 이제 그 다른 나무에 비해서 조금 왜소하거든요. 왜소하니까 꽃눈을 엄청 달았어요. 왜소하니까 이제 살기 종족 번식을 하기 위해서 꽃눈을 다른 나무에 비해서 엄청 달았는데, 이 얼마만큼 왜소하냐 그러면요, 다른 나무 이제 바로 옆에 나무는 이렇게 굵거든요. 멀리서 한번 봐볼까요? 비교가 안 되네요. 안 나오네. 아, 이렇게 멀리서 보면 그 주간 굵기가 그렇게 많이 표시가 안 나는데, 이 실질적으로 한 오른쪽에 보통 일반적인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에 이렇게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수세가 다른 거에 비해서 수세가 약해요. 그래서 이게 그 다른 것들은 이렇게 이제 꽃눈이 그렇게 아직까지 4년차라서 그렇게 꽃눈이 이렇게 막 꽃이 많이 안 돌았거든요. 꽃이 이렇게 많이 안 돌았고 이제 벌써 다 피었습니다. 꽃이 다 안 돌았고 거의 이제 이게 이제 그 뭐 만기 같은데 꽃이 피울 거는 거의 다 피었거든요. 이렇게 꽃이 피울 거는 거의 다 피었고, 근데 요거는 이 꽃이 아직 다 피지를 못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피운 거는 피우고 이렇게 못 피우는 것들도 많이 있거든요. 이렇게 못 피우는 것도, 이게 지금 못 피우는 거는 이게 힘이 없기 때문에 이 꽃을 틔우지를 못합니다. 꽃이 엄청 엄청 이제 보시면 엄청 지금 꽃 아주 꽃망울이 돌았거든요. 여기 보시면 다 틔우지를 못했죠. 아직도. 다른 놈들은 그 집인데 다 만개했는데, 여기도 보시면 이거 이대로 이제 보이시죠? 이렇게 막 거진 뭐 이거 이대로 두면 이게 꽃 다 피우고 열매 이제 그 콩알만 할 때쯤 이 나무 잘못하면 갑니다. 나무가 잘못하면 가기 때문에 이게 여기서 이제 적화의 중요성이거든요. 요거는 이제 꽃을 못 피우는 꽃들을 다 따줘야 이게 이제 양분 낭비가 적어져 가지고 이제 아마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이거 안 따주고 이대로 놔주면 꽃 피고 나서 열매 맺을 때 이게 바로 거짐 뭐 간다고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적화가 중요합니다. 이런 경우는 꼭 그 적화를 해줘야 돼요. 이게 거짐 아직 못 피우는 꽃은 거짐 다 따줘야 돼요. 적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부터요. 뭐 아까울 게 없어요. 나무가 잘못하면 나무가 죽기 때문에. 잎눈만 남기고요. 잎눈만 남기고, 잎눈 남아있죠? 잎눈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여기도 잎눈, 여기 잎눈이거든요. 잎눈이거든요. 잎눈 놔두고, 이렇게 해서 작년에 작년 3년 차에 꽃 핀다고 좋아가지고 이런 경우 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이 나무 놔둬가지고 작년에 3개인가 4개인가 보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물론 이제 꽃 피우기 전에 정리할 때 이걸 해줬어야 되는데, 내 눈에는 그때 정리할 때는 이게 안 보였어요. 안 보여가지고 이제 지금이라도 이제 꽃이 이렇게 보이니까 보여서 이제 이 나무는 다행히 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따주면 죽지는 않습니다. 일단 뭐 배 내는 것은 차후 문제고, 일단은 죽는 걸 방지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 적화가 이럴 때는 정말 중요합니다. 뭐 줄기마다, 나무 줄기마다 아마 어마어마합니다. 일단 꽃을 틔운 놈 놔두고요. 틔우지 못한 놈들만 이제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적화를 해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꿀벌과 저기 이렇게 적화하는 도중에 꿀벌과 이 수종에 대해서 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그거는 이제 꿀벌과 수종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말씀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. 이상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